음, 할아버지가 지금 두고 와주세요.
널 두고 가셨다고?
짜란.
와.
어! 야!
예.
피차우! 지안이 거야.
짜란.
이건 또 뭐야?
지안 자전거.
우와, 저 자전거 되게 좋다.
이 자전거일진 몰라. 이안이 자전거.
아이고.
지안이, 지안이,
여기 몇, 이름이 있나 봐. 이것 봐.
지안이, 지안이도 있고, 지안이도 있고,
이안.
응.
이한이야?
어.
이한이도 주셨어?
지안,
어.
이한이 주셨다고?
아, 잠깐만. 이거 아까 누구 거였어? 시안.
지한, 지한이 거네.
이거는 이안.
어, 뭐 이한이 것도 주셨어?
이한테,
한글 종류 사운드 카드.
산타로 주시. 우와.
아니 이거
음.
이한.
이안이 거예요.
지안한테 뭐야?
일단 일단 놔둬봐. 또 다른 거 뜯어봐.
이 엉덩이 거 왜 붙여 다녀?
지한아, 지한아, 빨리 다른 것도 뜯어봐. 이한이 자니까.
이거는
다른 거 빨리 뜯어봐.
지안.
지한이 거야? 또?
이거 영어 읽어봐.
무슨 고시다.
그래서 지안.
짜란.
지안아 거기다 놔.
그건 누구 거야?
지안아 여기다 놔.
이거야.
이건 내 거야.
이거야.
아니? 이안이 거 맞지? 왜 애들이라는 거지?
이거 뭐야? 누구 거야, 이거?
이안이.
우와.
짜란.
어, 지안아 그냥 그렇게 뜯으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우와.
어, 어쨌든 아빠한테 해달라고. 이거. 이게 제일 궁금해.
우와, 이게 뭐야?
그냥,
우와.
여기, 여기 이름 있네.
뜯어볼까?
아빠 이거 이, 이름 좀 읽어줘.
JW 아니야?
이거 뭐지?
제 W 정우 아니야?
뭐지? 뭐지?
아 맞네.
이거 이름이에요.
제아이고.
응?
에? 이거 뭐지?
오.
사모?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무슨 장난감이야 이거?
짜잔.
아니, 내가 원하는 선물을 어떻게
우와. 너 원하는 선물이 뭔데?
아빠 이거 봐봐.
누구 거야, 이거?
아빠 이거 봐봐. 아빠 이거 봐봐.
어, 어.
아니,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